돈은 사람의 본심을 빠르게 드러내는 수단이라 하죠. 특히 돈으로 사람을 흔들거나 지배하려는 이는 특정 태도를 보입니다. 오늘은 돈으로 장난질하는 사람을 알아챌 4가지 방법을 알아봅니다. 겉으론 친절해도 시간이 지나면 관계의 본질이 드러나죠. 첫째, 돈을 줄 듯 말 듯 심리적으로 조종하는 유형입니다. 돈을 미끼로 상대를 불안하게 하고 자신에게 의존하게 만들려 하죠. 사업 아이디어를 듣고 투자를 약속하지만 조건을 바꾸거나 미루며 상대를 애태우는 경우가 흔합니다. 이는 돈으로 우위를 점하고 상대를 통제하려는 심리에서 비롯됩니다. 약속을 어기거나 조건을 변경하는 일을 주의하세요. 둘째, 계산은 빠르지만 정산은 느린 유형입니다. 공동식사나 비용 부담 시 남에게 먼저 내도록 유도하죠. 정작 자신이 낼 돈은 잊은 척 미루는 경우가 많습니다. 작은 돈이라도 반복된다면 상대를 가볍게 여기고 이익만 추구할 가능성이 큽니다. 돈 태도는 인격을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셋째, 도움이라 말하며 부채감을 남기는 유형입니다. 겉으론 호의처럼 돈을 빌려주지만 끊임없이 은혜를 상기시키죠. 내가 그때 돈 빌려줬잖아. 내 덕분에 잘 된 거 아니겠어? 처럼 빚진 감정을 느끼게 합니다. 진정한 도움은 대가를 바라지 않죠. 부채감을 조성하는 이는 순수한 관계를 맺는 사람이 아닐 수 있습니다. 넷째, 돈 얘기를 감정과 섞는 유형입니다. 돈은 수단일 뿐이지만 어떤 이에겐 상대를 평가하고 조종하는 무기가 됩니다. 돈 얘기를 지나치게 감정적으로 하거나 돈으로 자존심을 건드리거나 돈 때문에 감정 기복이 심한 이를 주의해야 합니다. 돈은 돈일 뿐 감정 문제와 연결 짓는 이와는 거리를 두세요. 건강한 관계는 돈 문제와 감정 분리에서 시작됩니다. 돈은 편리함을 주지만 관계에선 문제를 일으키기도 합니다. 네 가지 유형을 기억하여 돈으로 장난치는 이들로부터 자신을 보호하세요. 주변에 이런 유형이 있다면 현명하게 대처하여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